조금만 앞으로 와. 고마워. 홈런 나와야죠. <laughs> 빨리 오세요. 집 들어가요. 애들 들어왔어요.
들어갔어요.
자, 삼 회 초 고명의 공격입니다. 타석에는 김지현 선수입니다. 쳤습니다. 높이 떴고요.
뭐야?
일 루 관중석으로 날라왔습니다. 높은 볼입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쳤습니다. 삼 루 땅볼. 삼 루 잡아서 일 루에 땅볼. 아웃됐습니다. 민서야, 투수 나갈 때, 민서야, 투수 나갈 때 뒷주머니 있는 거 빼. 뒷주머니 있는 거 빼라고. 타격장갑.
투수 나갈 때.
투수 나갈 땐 빼야 돼. 배짱갑. 자, 원아웃에 주자는 없는 가운데 타석에는 삼 번 타자 변민우 선수 나와 있습니다. 높은 볼입니다. <laughs> 흔들려.
올.
볼입니다.
뭐. 그제에 비하면요, 뭐, 이 정도 뭐.
<laughs> 자, 그저께 시합할 때는 바람이 엄청 불어서 힘들었었는데요. 오늘은 좀 따뜻한 편입니다.
아, 노렸는데.
스트라이크입니다.
이 롯데자이언츠는 누구지?
여기.
여기는 완전 롯데자이언츠.
아, 청구.
청구야?
청구예요. 저 색깔 청구. 청구 고유색이에요. 계속 저 유니폼. 스트라이크입니다. 자, 투 스트라이크 투볼입니다. 쳤습니다. 좌익수 잡았습니다. 투아웃 됐습니다.
뭔 소리야?
타석에는 사 번 타자 조원민 선수 들어와 있습니다. 앞타석에 타점을 올렸었죠. 변화구 제구가 잘 되고 있습니다. 인헌초 투수.
크게 하나 나와야 분위기가 다시 살겠죠?
네, 너무 욕심부리지 말고 귀엽게 자기 스윙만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투 스트라이크입니다. 갑자기 변화구, 직구 빠른 공, 높은 공 잘 참았습니다.
뒤에 나오면 아, 잘 참았네.
노스윙입니다.
오, 무슨
쓰리볼 투 스트라이크, 투아웃 상황에 주자는 없고요. 노려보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상대 투수는 또 변화구를 던질 것 같습니다. 아, 포볼 던집니다. 던졌고요. 볼이 됐습니다. 조원민 선수 일 루에 출루합니다. 타석에는 오 번 타자 이성주 선수 들어왔습니다. 투아웃에 주자는 일 루입니다.
그 가게는 다 드셨다고요?
<laughs> 다 드셔야 될 것 같은데. 일 루자 뜁니다. 이 루로 공 갑니다. 세이프입니다. 조원민 선수 도루 세 개째인가요?
뭐 봐야
이번 경기에만 도루 세 개째.
음, 그런가요?
두 개째인가요?
아까 delay steal, delayed steal 일 공 하나 하고 두 개째 같은데.
볼 빠졌습니다.
볼.
투볼 노 스트라이크입니다.
성주가 밀어서 넘길까 당겨서 넘길까 생각하고 있어요.
그라운드 홈런도 괜찮습니다.
힘들어서 싫어 그래.
쳤습니다.
아! 이거 몰라.
삼 루 잡았고요. 일 루 던집니다.
에러로 출루하는 이성주 선수고요. 이 루에 했던 조원민 선수는 홈까지 들어왔습니다. 점수는 사 대 일이 됐습니다. 투아웃의 주자는 일 루고요. 타석에는 육 번 타자 홍보석 선수 들어와 있습니다. 조금 전에 오버런했다가 뒤에 우익수가 들어와서 잡은 걸 보고 어, 슬라이딩했던 장면에 부모님들이 다들 기뻐하고 계십니다. 공 높습니다. 경기 시작한 지 오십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. 볼 높습니다. 일 루 견제 살았습니다. 볼 났습니다. 쓰리볼 노스트라이크. 포볼로 출루합니다. 투아웃에 화이팅! 화이팅! 투아웃에 주자는 일 루와 이 루에 있고요. 타석에는 칠 번 타자 노윤성 선수 들어와 있습니다. 스트라이크입니다. 감독님께서 타자에게 맡기는 사인을 주고 있습니다. 수비교대 정상 수비입니다. 쳤습니다! 아유! 삼 라이너 아웃. 공수교대 됩니다.